Missing someone. Missing someone. Missing someone. Love with all your.
바로 이게 뭐 냄새가 이렇게 이거 냄새구나.
나 빵부터 먹어야지. 빵 4개나 주셨어.
이거 맛있어?
맛있.
진짜 맛있어. 나 이거 좋아하는데. 나 많이 빙수 많이 주시네. 내가 먹는 거에 서로 집중해볼까? 알아서 집중해보자. 와, 복숭아도 있어. 우유 맛이 아니고 약간 커피 맛 나는데? 약간 뭐 소다 맛 나는데? 이거야. 이거만 팔더라고. 황색 아이스크림 캔모아 사오는 코너.
음.
신기한 게 지하에 있어.
응. 응, 맞아. 찾아오지 않는다면 전혀 알 수 없는 곳.
이게 사람이 많아. 그냥 계속 진짜.
<laughs> 안 없어지는 이유가 있어. 이렇게 낙서들, 추억의 낙서들.
너 하나 아니야.
이 사람들은 다 헤어졌겠지?
왜 최근에 온 사람들이 살 수도 있다.
아, 오케이. 응, 너 지금 아주 그 시절 얼짱 그거가 일진.
아.
어.
이거 뭐야?
<laughs> 눈은 꼭 밑에 봐야 돼.
아, 정말 보면 안 돼.
어, 절대 절대. 마주치면 안 돼.
좋으면 팔로우, 아, 좋으면 1, 1, 1신, 1신, 1신.
1점 1신.
그리고 여기 막 지지지. 마음에 들면 1신해. 지지지. 근데 크림 진짜 맛있다.
응, 맞아.
생크림.
혹시 이 크림만 팔아도 난 진짜 살 것 같아.
아, 1,000원 막 그 파리바게뜨 파는 것처럼 괜찮다.
어, 그치, 그치, 그치. 어, 이거만 이제 집 가서 먹으면 엄청 살찌겠지?
응, 딱 먹어. 괜찮다. 비만 안 왔으면 더 좋았을 텐데.
응, 맞아.
뭐야?
응?
이게 먹으면서 소화를 시키는 그런 루트네.
이거 진짜 할미 같다, 근데.
아, 약간 오늘 이거에다가 <laughs> 머리 묶은 거 하면, 옷 입은 거 하면
어. 나중에 요양원 우리 들어가면 근처에 캔모아 있었으면 좋겠다.
어이없어. 무슨 산이 있었으면 좋겠다, 강이 있었으면 좋겠다 이런 것도 아니고 그냥 이렇게 민지 이제 빙수 먹기 너무 좋아. 내가 지금 아, 장기자랑 진짜 열심히 했는데.
너 오카 했어?
중학교 때 오디션도 봤어.
장기자랑인데 오디션을 봐?
그치? 우리 진짜 교육선생님 미치지 않았었냐? 장기자랑에도 오디션도 봤어. 실패 떨어졌어.
노래 뭐였는데?
아니.
음. 아, 그 세 명은 그 경쟁률을 뚫고 올라간 거야?
응?
그 세 명이 있을 거 아니야, 저기.
응.
그러니까 그 세 명은 경쟁률 뚫고 올라간 거잖아.
어디로 올라가?
장기자랑.
못 올라갔다니까?
아니, 너 말고.
못 올라갔다고. 뭔 소리야?
그 장기자랑을, 그 무대를 쓰는 세 명을 장기자랑에 까는 거야.
아, 응, 응, 그냥 팀별로 우리는 다 잘한 팀만 무대에 섰어, 축제 무대에. 근데 그냥 오케이 무대가 떨어진 거야, 우리.
아, 나는 오키야.
응.
조성원을 <laughs> 진짜 또 SM.
얼마 할까?
누가 그런
대박이다, 근데 그거 아쉬워. 아쉬워.
내년에 또 나왔어.
그래서 했어?
그때는 오디션 없고 수련인가 거기 가서 했거든. 난리 났지. 다 잡아먹었지. 여기서 보는 추억팔이 여행. 너의 최고 흑역사는 뭐야?
흑역사? 갑자기.
난 있거든. 너부터 말해.
너부터 말해봐. 나 갑자기 말하니까 생각이 안 나네.
나는 슈퍼스타 K에 나간 거야.
내 썰도 나, 내가 나갔다. 뭐지? 예선 했는데 그때 누가 친구랑 같이 갔는데 친구가 똥 마렵다고 해가지고 그냥 줄 서다가 나왔어.
어디야, 대전?
대전일걸? 너는?
너 몇인데? 난 유승우로 나오던 시절 상상 어려워.
기억 안 나지? 기억 안 나.
꼬였을 것 같아. 유승우였어.
나 중학교 때였어.
중학교 맞아? 우리 중학교 때가 그때 한창 유행했어. 슈퍼스타 1, 2, 3.
중1 아니 2야.
그래?
어.
그러면 2나 3인가 보다.
내가 먼저 갔네.
아 선배네.
너 예선 봤어?
한 봤어. 나는 앞에서 노래까지 불렀어.
대박. 무슨 노래 불렀어?
임정희의 눈물이 안 났어.
그 노래 진짜.
근데 그걸 중3? <laughs> 남자친구가 없었는데. 야, 근데 나는 처음부터 <laughs> 부를 할 줄 알고 연습 많이 해야겠다. 근데 갑자기 딱 들어갔는데 후렴부터 부르세요 하는 거야.
아, 시간 없으니까.
그래서 나 너무 당황했어.
그치?
아, 망했다. 난 연습 안 했는데 후렴부터 불러. 그래서 후렴부터 하고 딱 나가려고 하는데 날 부르는 거야.
어. 혹시?
캐스팅?
어.
<laughs> 내가 이렇게 캐스팅? 그래서 네? 이러고 뒤 돌아봤는데 학생증 놓고 하셨어요. <laughs> 진짜 꼴등이네.
아, 진짜 민망하다.
그랬었지. 본선에 진출이자 그거 붙으면 전화가 오잖아.
어, 어.
휴대폰 내라는 거 자꾸 선생님이 양육사.
아,
그랬어. 아, 너 못 낸다. 나 연락 올 거다. 선생님이 내 전화 줬어.
우와.
진짜 참 선생님 아니냐? 참 안 했으니까 근데 전화 안 왔어.
아이고.
장기자랑 뭐 해봤어?
아브라카다브라.
하긴.
고등학교 때.
응? 나도 아브라카다브라 했었는데?
고1 때.
나랑 라이벌이었구나.
너 아브라카다브라 아니었어.
나 아브라카다브라였는데?
너 그때 1학년 6반 때. 아, 2학, 1학년 6반 때.
아.
너 무슨 개콘?
용감한 녀석도 했어.
어.
난 진짜 열심히 도전했는데. 그거 남현진, 이미연, 주현진 이렇게 네 명이서 세 명이서 했나? 세 명이서 했던 것 같아.
너 세 명이서 했었어.
오, 맞다. 연진이 빼고 세 명이서 했는데 우리 그때 저거 진짜 박수 쳤어. 우리 진짜 개그우먼들이라고. 너무 잘한다고. 잘 짰는데. 참신했고 일단. 솔직히 다 춤출 생각했는데 우리는 춤 연습 안 했어 맨날.
아, 맞아. 맞아.
맨날 그 노래 틀어놓고 이렇게 <laughs> 연습하다가. 그래서 나 아브라카다브라 했는데 1학년 때 밤이랑. 중1 때인가?
중1 때? 중1 때겠지.
아브라카다브라가 중1 때 안 나왔는데?
담이랑 했다고?
어, 고1 때 했어.
담이 나랑 했어. 담이 우리 반이었어.
초등학교 그러니까 반끼리 하는 거 말고.
뭐지, 그러면? 담이 그때 아브라카다브라에 빠졌구나.
아니, 중1 때인가? 왜냐면 중1 때 우리 반 아브라카다브라도 안 하고 2AM하고 2PM이 했던 그 더러운 버전 아브라카다브라를 했거든. 그래서 우리 인기 짱이었어 진짜.
<laughs> 아, 진짜 추억이다.
아, 중학교 때 같다. 그때 우리가 그 계산 버전으로 해가지고 진짜 우리 인기 짱이었어. <laughs> 그것도 그만 장기자랑을 했구나. 야, 기억나냐? 우리 그때 인기 짱이었잖아. 맞아. 그때 진짜 맨날 김다미랑 연습하고.
와, 너 관절 왜 이렇게 유연해?
이미 1등. 나 제발.
인피니트 맞아. 3세대네. 아니,
아, 인피니트가 3세대구나. 1세대가 누가 그러면?
H.O.T 아니야?
아, 지렸다. 과속이지.
그치.
이때 행복했는데.
아리야. 나 이거 흑역사도 있다.
뭔데?
서인영 노래 중에.
어, 신데렐라?
아니 아니. 아, 노래 뭐였지? 근데 엄청 가창력을 요구하는 노래가 하나 있거든.
뭐지? 어,
아, 생각이 나 지금 이 노래 때문에. 근데 내가 그거를 내가 어릴 때 거의 가수였고. <laughs> 야, 퍼즐이 맞춰줘. 내가 슈퍼스타 K 나간 것까지 퍼즐이 맞춰줘. <laughs> 근데 내가 <laughs> 그래서 근데 논산에 실용음악 학원이 없잖아.
어, 맞아.
그래서 나는 내가 좋아하는 노래나 내가 부르고 싶은 노래들을 가사랑 악보를 다 뽑았어.
어, 어,
제 프린트를 뽑아서 그걸 파일처럼 묶어가지고 그걸 불렀단 말이야.
어, 어, 어.
집에서 연습을 했지. 근데 나는 악보를 볼 줄 몰라서 가사집 같은 거를 뽑아서 혼자 연습을 했어.
응.
근데 열심히 열창하고 뒤를 딱 봤는데 아빠가 박수를 치고 있더라. 아.
그래도 박수 친 거 보면은 잘했네.
응, 아빠가 나 노래 너무 잘 부른다고 했어. 가수 해야겠다고. 아, 소름 돋아.
아, 근데 진짜 캔모아 오니까 너가 좀 추억팔이를.
캔모아 내가 추억팔이 하게 되면 정말 어떡해. 너도 좀 해. 너 진짜 좀 스스로 지금. 근데 추억팔이 하게 되네. 어쩔 수가 없다.
<laughs> 개웃기네. 너도 좀 해.
지금 거의 대학생 때부터 최소 1년에서 최대 10년까지 갔다 왔는데 <laughs> 타임머신 타고. <laughs> 대박이다. 뭐야?
아이고. 와, 너무 귀여워. 귀여워, 미나.
너 왜 퐁퐁랜드에서 뽀로로 노래를 불러? 너 저녁
들켰네.
무슨 캔모아에서 시작된 부천 여행.
아니야, 무슨 여행 아니야. 이거는 유포화 여행이야.
유코.
유포화 구경.
근데 이게 좋은 게 지하철역 바로 옆에 있어서 그냥 바로 내려가서 걸어가면 또 지하철역이라 좀 좋다. 나 저거 <laughs> 사랑의 떡이? 제일 센 건가 봐. 어머, 어머, 어머. 간지 민지. 간지 민지. 민지는 8살 사이에서 몇 등을 했을까요?
나왔어? 야, 귀여운데?
근데 왜 지반향이지?
간지민지. 여기 있잖아, 간지민지.
아, 그러네.
이거 카드 멋있지? <laughs> 어, 진짜?
저는 집안에 카드 2개 있어요.
부럽다.
너 이 두 번이나 이겼구나. 얘는 한 번밖에 못 이겼어.
아니, 저는 4번이요.
아, 진짜?
멋있다. <laughs> 민지야, 그만해. 그 친구는 10살 정도밖에 안 먹고. 봐봐. 야, 근데 좀 간지다, 진짜.
그치?
간지민지. 이름도 멋져, 간지민지. 너 영어 이름 간지라 해라.
어?
아, 얘 캐릭터가 지반양이고, 너가 간지민지네. 야, 간지민지. 와, 야. <laughs> 멋지다, 멋져. 여기는 부천역. 아니지, 상동역. 우리 캔모아를 찾아 부천까지 우리가 왔다. 우리의 추억팔이 여행은 계속된다.
계속
당연하지. 다음에 산스델리? 맞아. 근데 그 애기 우리한테 말 건 애기 앞에 옆에 아버지였는데 왜 애기 안 말렸지? <laughs> 우리한테 그냥 계속 자랑하게 됐어. 저 카드 두 개 있어요? 진짜 너 두 번 이겼구나. 아니 근데 이긴 건 네 번 이겼어요? 아, 정말 멋있다.
근데 그 뒤에 어머니도 계셨던 것 같아.
어.
여자분이 어머니였던 것 같아.
그럼 왜 진짜 안 말리지? 아, 원래 그런 아이인가? 자주 말 걸고.
스스럼 없이 크게 될 아이네.
어. 진짜 크게 될 아이다. 와, 근데 내가 어쩌라고. 이러고 봤어. 어쩌라고. 우리는 한 번에 3번 이겼는데? 승률로 따지면 우리가 이겼는데? 너 그거 안 배웠지? 우리 배웠는데?
애기
문자 나가라. <laughs>
애기들.
야,
진짜 좋다. 근데 좀 멀긴 멀다.
맞아. 우리가 지금 사는 데에선 뭔데? 왜 나한테 느낌은 약간 대전 같아.
어, 고마워. 오랜만 가보고.
캔모아 갈 거면 좀 오래된 친구나 오래된 남자친구랑 가면 좋을 것 같아. 더 재밌을 것 같아. 우리야 뭐 초등학교도 같이 나오고 중학교는 따로 나왔지만 그랬으니까 재밌었지. 여튼 캔모아 9개 지금 이렇게 9개를 다 부시는 거야. 하나씩 하나씩. 부천 캔모아 부셨다. 나 다른 사람이랑 부시고 기분 탓인가? 지나가는 사람이랑. 아, 안녕.
And you did right from the start. And you did right from the